제칠 화 희대의 사이코패스 채드 이야기 일부 자기과시와 자기범죄 기록.
미국 샌디에이고에서 삼십 대 미모의 여성 나타샤가 전라의 몸으로 침대에서 손과 발이 묶이고 눈은 수건으로 가려진 모습으로 숨을 거둔 사건이 발생했다. 혼자 있었던 이 여성의 침실에는 별다른 저항의 흔적이 없었으며 수건과 얇은 이불보에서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다량의 정액과 분비물이 남겨져 있었다. 이 이야기는 에프비아이가 수사한 사건을 기초로 한 영상입니다. 반드시 미국에서만 일어나는 범죄가 아니며 최근 한국에서도 흉악한 범죄와 사이코패스에 의한 예전에 없었던 인간의 본성을 잃은 잔인한 범죄를 소개함으로써 선량한 시민이 안전하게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은 로이 헤이즐우드가 에프비아이에서 수사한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는 에프비아이에서 수사관으로 일하면서 많은 연쇄강간 살인범들의 가장 내밀한 생각과 환상에 접근할 수 있었다고 한다. 연쇄강간 살인범이 끼치는 해악은 엄청나지만 연쇄강간 살인범이 드문 이유는 그 범죄가 세상에 드러나기에는 범인을 잡지 않고는 쉽지 않기 때문이다. 이들의 가장 내밀한 기록을 살펴볼 기회는 더욱 드물다. 소중한 보물처럼 꽁꽁 숨겨놓기 때문이다. 작가 로이 헤이즐우드는 많은 사건 중에도 범인 빌리 리 채드가 체포된 후 자기가 저지른 범죄와 환상에 대해서 상세하게 쓴 원고가 기억에 남는다고 한다. 채드는 우리가 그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내밀한 창을 제공했다. 채드의 글이 없었다면 우리는 기괴하고 위험한 연쇄강간 살인범들에 대해서 지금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적은 양밖에 알지 못했을 것이다. 샌디에이고 출신의 채드는 한 여자의 남편이자 아이들의 아버지로서 자신이 평범하고 느긋한 사람이라고 설명했다. 하지만 결국에는 몇몇 사람들을 죽였다고 말했다. 마이크 펜트 검사는 검찰이 그중 세 명의 살인사건을 확인했다고 했다. 확인된 살인 중 첫 번째는 채드가 천구백칠십사 년 이십 세 때 저지른 사건으로 샌디에이고에 사는 삼십 세 여성을 강간하고 살해한 사건이었다. 피해자는 완전 나체로 침대에 엎드려 있는 모습으로 발견되었다. 손과 발은 커튼 장식 뒤로 묶여 있었고 눈은 수건으로 가려져 있었다. 이 여성은 질 항문, 구강을 통해 난폭하게 강간당했다. 채드는 그녀의 목을 졸랐으며 스테이크 나이프로 목을 여러 번 찔렀다. 채드의 냉정하고 무감정한 자백에 따르면 그는 애초에 강도를 하겠다는 생각만으로 첫 번째 살인 희생자의 집에 들어갔다.
하지만 집안에서 젖은 알몸으로 막 욕조에서 나오던 피해자와 마주치자 성욕을 느꼈다. 삼십 세 젊은 여성의 발가벗은 나체와 예쁜 얼굴을 보는 순간 참기 어려운 충동을 느꼈다. 그의 자백으로 미루어 볼 때 채드는 기회강간범이다. 기회강간범이란 어떤 범죄, 보통 강도를 저지를 의도로 침입했다가 기회를 잡아 다른 범죄, 즉 강간을 저지르는 범죄자를 설명할 때 쓰는 용어다. 그러나 채드는 기회를 빠짐없이 활용하는 가학적 변태성 욕자이기도 했다. 그는 여성을 침실로 끌고 가 강간했다. 그는 칼로 여성을 협박하여 갖은 자세를 요구하며 자신의 욕심을 채웠다. 그런 다음 여자가 자신의 얼굴을 알고 있어 그녀를 죽였다고 했다. 에프비아이는 당시 수사관으로서 이토록 솔직한 유죄 시인을 받아 기뻤다고 한다. 사건이 종결되었으며 채드가 아주 오랫동안 거리를 마음대로 활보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다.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 채드가 구치소에서 어두운 비밀들이란 제목의 원고를 쓴 것이다. 에프비아이는 당황했지만 확실히 어울리는 제목이었다. 이 황당한 범인 빌리 리 채드의 꼼꼼한 작업의 결과물. 어두운 비밀들이란 원고는 채드가 범죄를 저지른 이유를 돌아본 내밀한 글이다. 일부 내용에서 채드는 사건을 생생하게 묘사한다. 그는 원고의 처음부터 끝까지 가능한 한 가장 긍정적인 시선으로 자신을 그린다. 그가 무척 지능적이라는 사실은 분명하며 확실히 그는 본래 자신이 정상이라고 믿고 있다. 이 두 가지 사실 모두 그가 전형적인 의식적 범죄자임을 보여준다. 그는 자신이 여성에 대해 폭력적인 성향이라는 작은 문제는 있지만 정상적인 남편과 아버지로서 이중생활을 해왔다고 말한다. 그는 결손 가정 출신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자기 행동을 합리화한다. 채드의 어머니와 양부는 모두 알코올 중독자였다. 그의 글에 따르면 채드가 어릴 적에 그의 어머니는 낮 열두 시 전에 침대에서 일어난 적이 거의 없다. 아주 어렸을 때 친구들은 채드에게 도둑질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채드는 또한 열한 살 때부터 차를 운전할 수 있었으며 차를 빈번하게 훔쳤지만 법적으로 문제가 된 적은 없다고 자랑한다. 열다섯 살 때 후에 아내가 된 여자와 사랑에 빠졌고 채드는 그녀와 열여섯 살 때부터 성관계를 하기 시작했다. 그는 열여섯 살이 되던 칠월까지는 우리는 매일 사랑을 나누었다. 그 후 내 인생의 지옥이 시작되었다. 채드는 처음으로 법적 문제가 된 강간 사건은 법 집행의 잘못이라며 책임을 회피한다. 잘못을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는 일탈 범죄자의 전형이다. 모든 것은 다른 사람의 잘못이다. 원고에 따르면 어느 날 마약과 술에 취한 친구가 한밤중에 채드의 집에 놀러왔다가 거리로 나가서 집을 하나 털고 싶다고 말했다. 채드는 친구의 트럭에 앉아 있었을 뿐이고 몇 시간 후에 회중전등 불빛과 목소리 때문에 깼다고 주장했다. 목소리의 주인공은 경찰이었고 채드는 체포되었다. 채드는 당시 신체적 이상 때문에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 불가능했으며 만약 자신이 피해자를 공격했다면 피해자도 자신의 신체적 이상을 눈치챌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피해자는 증언에서 신체적 이상을 언급하지 않았다. 그러나 성폭행을 당한 피해자가 가해자의 신체에 대해 증언한다는 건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렵다. 교활한 채드는 이렇게 변명했다. 나는 변호사에게도 그 문제를 따지지 말라고 했다. 나는 피해자의 증언과 피해자 집 앞 도로에서 발견된 부분적인 발자국을 이유로 유죄 선고를 받았다. 그래서 이 년형을 받았는데 매우 억울하다. 채드는 캘리포니아 청소년 기관에서 두 번 탈출했다. 원고에 따르면 두 번째 범죄에서 채드는 강간을 실제로 저질렀다. 그 이후의 성범죄는 무작위로 아무 집 문이나 두드리는 것으로 시작했다. 집에 있던 그 불쌍한 여자는 운이 나빴다. 나는 차가 고장났으니 전화를 좀 쓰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만약 그녀가 안 된다고 말하고 문을 닫았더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녀는 안 된다고 말하기는 했지만 남편이 일하러 나갔으며 집에 혼자 있을 때는 낯선 사람을 집안에 들이지 않는다는 설명을 덧붙였다. 자기 혼자 말이다. 채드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음흉한 미소를 지었다. 잠시 후 채드는 그 집으로 돌아가 벽돌로 현관문을 부수고 들어가 욕실에 있던 여자를 발견했다. 그가 여자의 머리채를 잡아 끌자 겁에 질린 여자가 비명을 지른다. 채드가 그녀의 목에 칼을 들이대고 침실로 끌고 가면서 입을 다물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했다. 나는 침실에 들어가자마자 여자를 침대 위로 쓰러뜨리고 실내복을 올렸다. 팬티를 자르려고 했지만 칼이 날카롭지 않았다. 나는 그녀의 팬티를 끌어내리고 완전히 옷을 벗기고 다리를 벌리라고 소리를 질렀다. 내 청바지를 내린 후 그녀에게 달려들었다. 그녀는 그저 정신 나간 듯 누워 있었다. 그래서 나는 그녀에게 움직이지 않으면 해치겠다고 말했다. 이전에 나는 많은 성관계를 가져보았지만 그날 밤처럼 큰 쾌감을 맛본 적은 없었다. 나는 열정에 완전히 압도되어 한 손에 가지고 있던 칼을 침대 밖으로 떨어뜨렸다. 여자를 강간한 후 몇 초간 눈앞이 깜깜해지기까지 했다. 여자의 몸 위로 쓰러진 나는 기력을 다해서 움직일 수도 없었다. 만일 여자가 내 상태를 알았더라면 칼을 집어들어 나를 찔렀을 수도 있었으리라. 그랬다 해도 나는 저항하지 못했을 것이다. 나는 그녀에게 침대에 가만히 있으라고 말한 뒤 그 집을 떠났다. 그날 밤 늦게 강간에 대해 생각해본 나는 전혀 나쁘지 않다는 결론을 내렸다. 나는 내가 다시 강간을 하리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채드는 자신을 상습 성범죄자로 만든 것은 형사사법제도라고 탓하지만 그는 앞서 사건에서 그러한 성적 쾌감을 맛본 적이 없었다 라는 원고의 내용은 그의 일탈 욕구가 얼마나 강했는지 충분히 보여준다. 하지만 이때만 해도 채드는 아직 어리고 비교적 미숙한 범죄자에 불과했다. 피해자 선정에 오랜 시간을 투자하지 않은 점이나 조잡한 침입 방법, 자신의 신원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은 점, 자신이 떠난 후 피해자를 제어할 방법을 쓰지 않은 점을 보면 분명하다. 채드가 강간을 하면서 느꼈던 흥분을 떠올리는 장면에서 우리는 그에게 성적 가학증 성향이 나타나기 시작했음을 볼 수 있다. 성적 가학증이라는 일탈 행동은 살인을 묘사하는 장면에서 더욱 뚜렷하게 나타난다. 채드는 마음속으로 강간 장면을 다시 그려보았다고 말하면서 나르시시즘을 보여주는 중대한 사실이다. 채드는 강간이 자기 인생 최고의 성적 경험이었다고 말하며 심지어는 완전히 압도되어 눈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다고 말했다. 피해자는 자기 맘대로 이용하고 버리는 대상에 불과하며 그는 모든 것을 통제한다. 그는 지배하며 지배당하지 않는다. 그러나 뒤이어 채드는 정반대의 사실, 자신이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했으며 그의 의지가 아닌 행동이 결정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 나는 내가 다시 강간을 하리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는 폭력적 방법으로 다른 여성을 마음대로 성적으로 지배하는 즐거움을 알았고 그것이 반인륜적 범죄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했다. 채드는 원고에 자신의 성장기도 이어졌다. 열일곱 살의 채드는 씨와이에이의 청소년 훈련 학교로 보내졌다. 그곳에서 그는 목을 매 자살을 시도했다. 그리고 이렇게 썼다. 성공했다면 지금 다른 네 명의 여자는 살아있을 것이다. 적어도 자신이 그때까지 네 명의 여성을 살해했다는 자백이다. 그 후 채드는 어테스커다로 주립병원으로 옮겨졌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채드는 그곳에서 처음으로 동성애를 경험했다. 정확히 말해서 내 취향은 아니었지만 어쨌거나 성관계였다. 라고 썼다. 그는 어테스커다로에서 처음으로 마약을 했으며 동성 성교를 하는 대가로 약을 얻었다고 적고 있다. 그리고 다시 씨와이에이로 이송된 후 교사에게 병원 직원과 성관계를 한 사실을 당국에 고발하겠다고 협박해 좋은 점수를 받았다고 주장했다. 채드는 이 사건을 계기로 자신에게 힘이 있으며 자신의 힘이 당국의 힘보다 강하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이것을 보면 그는 영악하지만 망상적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원고에 따르면 채드는 씨아이에이에서 나온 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성범죄자와 관련 없는 살인을 저질렀다. 채드는 교량도로에서 히치하이킹을 하다가 살인을 저질렀다고 한다. 채드는 다리 위에서 젊은 남자와 개가 건너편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았다. 그가 길을 건너가서 옆에 앉자 남자는 자기 자리라고 주장하고 말싸움이 붙었다. 상대 히치하이커는 키가 크고 거칠어 보였지만 채드는 자신이 그를 이길 수 있다고 확신했고 경고도 없이 상대방의 사타구니를 걷어찼다. 곧이어 주먹질이 오가고 채드는 맞아서 나가 떨어졌다. 그러나 상대방이 자신을 때리려고 다시 다가왔을 때 커다란 돌을 집어들고 상대방의 이마를 찍어 넘어뜨렸다. 채드는 상대방이 완전히 자신의 손아귀에 들어왔음을 깨달았다고 한다. 그는 마음대로 생명을 주거나 빼앗을 수 있는 신이 된 기분이었다. 어느 쪽을 선택할지 오래 고민하지 않았다. 채드는 의식을 잃은 남자의 머리를 내리찍었다. 머리가 깨지고 남자는 즉사했다. 그는 살인이 얼마나 쉬운지 그리고 살인에서 오는 우월감이 얼마나 즐거운지 알고 깜짝 놀랐다고 한다. 채드는 남자의 여행 가방과 개, 남자의 시신을 다리 아래의 강으로 던졌다. 그는 범죄가 발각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거의 없었다. 그날 밤 나는 내가 한 짓에 대해 생각해보았다. 왜 그런 짓을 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았다. 하지만 답은 떠오르지 않았다. 나는 그 무엇에 대해서도 미안함을 느끼지 못했다. 그리고 그것을 즐겼음을 인정했다. 나는 모든 살인자가 나와 같은 감정을 느끼는지 궁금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싶었지만 혼자만 간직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설명한다. 그리고 나는 그냥 마음 한구석에 그 느낌을 치워두었다. 나는 그곳에서 몇 가지 어두운 비밀들을 쌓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기억을 끄집어내어 계속 반복해서 보았다. 그리고 나의 범죄를 다시 경험하고 희생자의 공포를 즐겼다. 인간으로서의 살아가기를 포기하는 설명이다. 채드가 건조하게 설명하는 설명하는 히치하이커 살인사건에서 드러난 가장 중요한 지점은 힘의 문제다. 채드는 강간을 하면서 힘을 행사하고 상대를 제어하는 데에서 성적 쾌감을 느끼고 그에 대해 썼다. 젊은 채드의 살인에서 나르시시즘이 피어난다. 그것은 쉬웠고 전에는 알지 못했던 우월감이 이었다. 채드는 또한 범죄자로서 진화하고 있었다. 신원을 감추기 위해 희생자와 그의 소지품, 개를 강으로 던진 것이다. 채드는 이렇게 쓰고 있다. 목격자도 시체도 무기도 없었다. 자신감이 생겼다. 엄청난 범죄를 저질러고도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 자체가 정상이 아니다.
그리고 채드는 중요한 경계를 넘었다. 그는 살인을 했을 뿐 아니라 살인이 쉬우며 자신이 잡히지 않을 것을 알았다. 그는 살인을 좋아했고 살인에 능숙해지고 있었다. 이제 채드는 연쇄살인범의 길로 가고 가려는 것이다. 채드의 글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자각이 전혀 없다는 것이다. 다른 수많은 연쇄살인범과 마찬가지로 채드는 자신이 왜 정상적인 죄책감이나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지 분명히 표현하지 못했다. 그의 글을 보자 나는 왜 살인을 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았지만 답은 떠오르지 않았다. 내가 한 짓이 잘못이라는 사실은 알았다. 하지만 그러한 행동에 따라야 하는 죄책감은 어디 있는가? 의기양양함을 느끼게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다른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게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이 글은 아이러니컬하게도 범죄자가 자신에게 묻는 글이다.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사이코패스의 전형적인 증상이다. 그러나 이 사이코패스의 자각 없는 범죄로 인하여 아무 죄 없이 고통을 당하며 죽어간 꽃다운 나이에 아름다운 여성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또 돌에 머리를 맞아 다리 아래로 던져져 목숨을 끊긴 한 젊은 남자의 죽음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아무 이유도 모른 채 죽어간 이들의 남아있는 가족들의 기나긴 아픈 세월은 누가 보상할 것인가? 범인이 수백 년을 감옥에 산다고 해서 아니면 당장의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다 해도 억울하게 당한 사람들의 돌이킬 수 없는 죽음은 회복이 되지 않는다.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분노해야 한다. 국가와 기관은 왜 존재하는지를 잊지 말아야 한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